대책 발표되고 나서 가격이 더 올랐어요. 한 지역이. <laughs> 유일하게 용산.
그러니까 그때 이제 2019년도 12월 달에 대출 규제 나온 다음에 P2P 책이 확 컸잖아요.
그러니까.
2020년, 2021년도가 피크였었는데 그때 제 지인분들 잘 돼가지고 막 창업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P2P 그거 이제 대부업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2022년도, 23년도에 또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또 다 폐업을 했다?
<laughs>
다시 또 창업을 하겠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또 그렇게 됐더라고요.
예. 음.
그런데 이게 P2P를 쓰는 지역과 안 쓰는 지역이 또 갈리더라고요.
그래요? 어떻게 갈려?
네네네.
예.
용산 같은 경우는 어차피 거기는 재건축 단지들 위주로 이제 사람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뭐 한강맨션이라던가 신동아 같은 경우는 워낙 현금 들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거기는 P2P 이런 얘기도 안 나오고 요번에 확인을 했더니 매물이 없어요.
음. 음. 음.
제가 이번에 대책 발표되고 나서 유일하게 들은 말.
그래서 알죠. 음.
대책 발표되고 나서 가격이 더 올랐어요. 한 지역이 <laughs> 용산. 유일하게 용산. 이런 지역. 그리고 목동 같은 경우는 P2P까지는 활용하지 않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예. 음. 음.
지역적으로. 그래서 약간 강남에서도 동쪽 지역에 있는 지역들은 그래도 P2P라도 써서 약간 움직이겠다라고 하는 지역들인데 그 탄탄함의 정도가.
음. 음.
근데 이제 목동은 거기까지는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약간 요렇게 좀 형성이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지역적으로 어차피 핵심 지역이고 비싼 고가 아파트고 하지만 그 수요층의 성향이나 그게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이제 투자자들이 들어가서 트레인이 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도 반응이 조금씩 갈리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현장에서는.
음. 음.
그리고 뭐 마포의 아현이라던가 성동구의 뭐 옥수 리버젠이나 파크힐스 이쪽은 오히려 좀 짱짱해서 매물을 오히려 좀 걷어들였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대책 발표되고.
어.
그래서 매물이 없다. 그리고 이번에 6.27 부동산 대책이 이 시기 자체가 되게 교모해요.
음. 어떻게 규모했죠?
부동산, 그러니까 대통령이 당선되고 얼마 안 돼서 나온 거긴 하지만 우리가 사실은 스트레스성 디아솔 3단계가 7월부터 시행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대출 준비하는 기간으로는 이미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지.
음. 네네.
그렇게 했을 때 마지막에 쐐기를 박아주는 시기에 대책을 발표를 한 거고, 그리고 이미 2, 3월 달에 한번 움직였고 또 5, 6월 달에 워낙 거래를 많이 해서 매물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정체돼서 들어가려고 하는 시점에 이걸 딱 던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 부동산 시장에 이제 얼음과 관망세를 만드는데 더 일조할 수밖에 없는 시기에 딱 맞아떨어진 게 아닌가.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미 거래할 사람은 다 거래했어.
네네.
그러니까 매물도 없어, 가격도 그래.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가격이 크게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관망을 하고 어느 정도 판단을 한 다음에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아진 거죠.
음.
게다가 지금 여름 휴가철이랑 또 겹치고 엄청 더워가지고 지금도 문의는 많지만 방문하는 사람은 없다.
그렇죠.
<laughs> 너무 더워서.
네.
약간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어서 지금 시기도 되게 교묘하다.
음. 음.
이거 맞춘 건지 안 맞춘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23년, 24년, 25년을 보면 다 상반기에 뜨겁고 하반기는 다 조정을 받으면서 움직였던 시장인데 그게 더 조금 심해지지 않을까?
네네. 네. 음,
그치만 가격은 서울 수도권의 안에서 좀 상급지 이번에 23년, 24년, 25년에서 전고점 대비 그래도 50% 이상 회복을 했다라고 하는 단지들은 가격이 빠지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번 대책 발표되고 나서 씁쓸했던 게 무주택자분들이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음, 음.
대출도 안 되지만 지금 이렇게 얼어 있어. 그러면서 시장이 되게 또 특이한 건 그러면 한강벨트라던가 비싼 고가 주택에 있는 지역과 단지들만 영향을 받냐라고 하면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뭐 안양이라던가 원래 이 대출 규제를 하면 지금 결국에는 10억 전후 그리고 5억에서 10억에 해당되는 지역과 단지들은 대출 규제를 받지 않거든요, 지금.
그렇죠. 다 100%다 나오죠.
네, 100% 다 나오고.
음,
그런데 그런 지역들도 지금 다 멈췄더라고요.
음, 어,
근데 분위기가 왜 그러냐 했더니 대책이 발표되고 어쨌든 규제책이니까 시장이 흔들리면 여기도 가격이 흔들리지 않겠냐라고 기대해서 매수세가 뚝 끊긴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또 가격이 조정될 걸 또 기대하고 있구나.
네, 그러면서 나는 대출 규제에 영향받지 않는 지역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이 좀 얼었다라는 거죠.
음. 아, 이거 재밌네. 동상이몽을 하고 있네. 여기는 어차피 빠질 수가 없는데 이게 빠질 거라고 기대해서 또 밑에 지역들도 움직이지 않고 있다. 야, 이거 재밌는 분석이네요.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오히려 지금 무주택자분들은 이렇게 조금 얼어있고 할 때 네고가 가능해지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이전에는 뭐 네고해달라고 하면은 그냥 안 팔겠다고 하거나 계좌를, 예, 그렇게 하는데 오히려 지금은 네고를 해준대요.
음, 음. 그렇죠. 매도자 우위였으니까. 음,
뭐 <laughs> 너무 웃긴 게 그 30억 하는데 네고 요새 되는 분위기예요.
음, 음,
그래서 얼마 되는데요?
음.
1,000만 원.
계약금이 아니라 중개수수료. 중개수수료 정도 빼주는 거구나.
<laughs>
어, 어, 어,
1,000만 원, 2,000만 원. 되게, 네고가 된다고 하길래 막 되게 기대하고 물어봤는데.
음,
정말 세 발의 피.
네, 음,
그렇지만 그래도 뭐 계좌가 안 나오고 뭐 그 자리에서 이전에는 막 5억 올렸대요.
음,
목동 같은 데는.
음,
그런데 분위기가 좀 바뀌긴 했었죠. 근데 이거 지나고 나면 사실 수도권은 이제 그 에너지가 가격대가 내려가면서 사실 이제 고가 주택 움직이고 그 다음 주택들이 올라갈 시기였는데 내가 그걸 또 이것 때문에 안 사야지 하고 하면 또 나중에 지나보면 또 가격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지금 왜냐면 내년부터 서울 부동산 시장의 공급 부족은 이제 부동산 신의화도 막을 수 없잖아요.
그러네요. 어,
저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책임이라던가 그거에 대한 고민, 해결책 이런 거는 어쨌든 정부한테 맡겨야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음, 음. 할 수 있는 건 없지.
그러면 이제 실수요자들이 본인 앞가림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본인에 대한 해결책을 고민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죠?
저는 그래서 당연하게 어쩔 수 없이 서울은 지금부터 땅 파도 3년 내에 입주는 불가능하니까 이제는 서울 생활권과 같이 하는 주변의 수도권들이 떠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아,
그래서 제가 아까 경기도 부동산의 힘 <laughs> 역주행 <laughs> 이거를 말씀드린 게 이제 서울 생활권 같이 하는 하남, 구리, 광명, 성남, 과천 더 떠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어, 음, 음, 그러네, 그러네. 예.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여러 번 와서 많이 거론한 지역 중에 하나가 광명이었잖아요.
네네.
광명은 7호선 타면 강남까지 30분이면 이동 가능하고 지금 공급 물량 때문에 가격이 눌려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요. 예. 네, 네.
그리고 서울 생활권이야. 그리고 서울에 이제 집이 부족해.
음,
당연히 이제 공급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다시 또 광명으로 수요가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렇겠네요. 어,
그래서 이제 서울과 생활권을 같이 하는 지역들이 이 서울 공급 부족에 연동이 돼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가격대도 지금 딱 좋아요.
음,
24평이 9억 정도 하거든요.
어,
대출 규제 상한선에 걸리지 않는 9억이면 6억 대출 받고 그래도 조금 모으신 분들이 서울에서 구입하기엔 크게 어렵지 않은 가격대거든요.
음. 그쵸, 그쵸. 음,
그 정도면.
아, 그럼,
그렇게 이렇게 딱딱딱 교집합이 맞는 지역들이 지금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쵸.
그렇게 봤을 때 하남도 너무 대상지가 될 수 있고,
그쵸. 뭐, 이쪽에, 서쪽에는 광명, 동쪽에는 하남이 또 대장이니까.
그쵸.
그러네요.
그래서 과천 성남은 조금 너무 비싸졌다라고 하면, 예, 그러면 이제 광명 하남을 좀 챙겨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성남도 분당은 엄청 비싸졌다라고 하지만, 예, 수정 중원구도 지금 뭐 사송역 포레스티아도 지금 보면 10억대 11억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 뭐, 거기 뭐 서울 상위권 지역이지, 뭐. 가격대가 뭐. 예. 음. 아, 또 재건축 이슈가 또 있어서. 예. 예. 음. 음.
뭐 11억, 12억 이렇게 하면 사실 서울로 예, 진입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괜찮은 거죠.
팔사가? 어. 음. 오.
근데 84 아니고 29평, 27평 이 정도.
아, 83 더 비싸고.
네네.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쪽으로 해가지고도 충분히 수요가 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제는 너무 고가 주택에 목매기보다는 거기 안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들로 눈을 돌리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 이제 서울이 부족하다 그러면 사실 일기 신도시가 떠오를 수밖에 없어요.
네. 음.
뭐 재건축이나 선도지구 이슈로 내가 진입한다.
어. 예. 예. 예.
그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네네.
아, 좋은 포인트네.
왜냐하면 일기 신도시는 서울이 워낙에 수요가 집중됐을 때 위성도시로 개발된 게 일기 신도시잖아요.
예. 음. 음. 그쵸, 뭐 준서울이지 뭐. 예.
왜? 그렇게 했을 때 서울에 이제 부동산 부족해.
음.
그럼 다시 또 그 위성도시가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진짜 또 서울 역할 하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인프라라던가 뭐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그리고 교통 편의성, 학군, 일기 신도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잖아요.
음. 음. 없죠. 더 좋지 뭐. 솔직히 생각이 불안 더 좋지.
네, 그런 면에서 거주의 관점으로 내가 그 가격대에 맞는 교집합의 지역들을 바라본다라고 하면 너무 괜찮은 지역이 일기 신도시인 거죠.
서울보다. 어. 음. 음. 어.
그럼과 동시에 이제 1기, 2기, 3기 신도시를 좀 챙겨봐야 된다.
음.
그렇게 해서 제가 다음에는 1기, 2기, 3기 신도시의 <laughs> 좀 지역들을 <laughs> 준비해서 올까 하는데 오늘 예고편으로 그래서 이제 서울만 막 목매면서 볼 게 아니라 지금 오히려 이럴 때 노도강은 어때요?
브라보. 예. 어. 음, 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금강은 어때요? 대출 규제하고 되게 신기한 건 노도강도 거래량이 막 늘었다고 하는데 거기도 거래가 멈췄다는 거예요.
음, 음, 어, 음.
왜냐고 하면 스트레스성 DSR 3단계가 들어가면서 이제 1,000만 원, 2천만 원의 연봉 대비해서 한도가 줄어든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크게는 한 5천 전후 줄었으니까.
예.
맞아요. 예.
근데 이제 노도강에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대출 금액이 적으면 아예 매수가 불가능한 분들이 대부분이시거든요.
음, 음. 아, 그럼요. 거기는 몇 천만 원이 되게 중요한 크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대출 규제를 했지만 노도강이 예, 더 타격이 더 심한 지역들이 오히려 노도강이나 금관구일 수가 있어요.
어. 제일, 제일 더 타격이 심하네. 어, 그렇겠네, 그렇겠네. 어.
그래서 그러면 어디를 봐야 되냐라고 할 때 제가 항상 요새는 용의 꼬리보다는 뱀의 머리가 좋아요.
음, 음. 용의 꼬리보다는 뱀의 머리가 좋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수도권에 이제 서울 생활권을 같이 하는 지역, 그리고 1기, 2기, 3기 신도시를 봐야 되는 거고, 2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지방도 있잖아요.
음, 음, 오,
도안 신도시라는 거 아산까지 있으니까 거기까지 보긴 좀 그렇다라고 하면 2기 신도시 안에서도 사실 파주 운정 신도시가 2기 신도시거든요.
네네. 음. 아, 요즘 뭐 GTX도 또 좋았죠. 예.
네네. 근데 거기도 조금 분위기가 좀 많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기 신도시 안에서 그 라인을 같이 하는 2기 신도시니까 위례라던가 뭐 판교라던가 뭐 광교라던가 이런 좋은 지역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죠. 거기는 뭐 이기 신도시라기보다는 그냥 좋은데.
네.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냥 좋은데.
굉장히 좋은데.
<laughs> 어, 어,
그래서 보면 최근에 2기 신도시도 약간 말씀드리자면 광교는 최근에 신분당선 라인을 타고 가격이 서울 생활권을 같이 하면서 흐름을 많이 탔어요.
어, 음, 음.
근데 상대적으로 위례는 좀 덜 탔거든요.
그러니까 위례가 제일 가까운데 좀 제일 듯한 것 같아. 맞아요. 예.
네, 그런 면에서 이제 서울 생활권이 떠오른다 그러면 위례 또 괜찮지 않아요?
음. 예. 위례 좋죠. 뭐 위례도 좋지고.
네, 요번에 위례 신사선이 좀 안 돼가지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뭐 그래서 조금 상대적으로 좀 덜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는 그런 쪽을 좀 챙겨보면 너무 좋지 않을까?
아, 이제 트램 개통될 거잖아, 곧. 예. 음. 음. 네. 음. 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둘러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김영희 님이 평촌도 해주세요라고 하셨는데 제가 평촌 신도시도 확인을 했습니다.
네. 어. 예. 어.
평촌 신도시도 확인을 했더니 딱 금액대가 딱 그 안에 들어와요.
음.
10억 전후에 딱 들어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얼음 됐더라고요.
그치, 그치. 예. 네. 음.
매수세가 줄었대요.
어. 똑같구나.
예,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게 규제를 영향이 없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영향이 오히려 그런 식으로 퍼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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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도강도 너무 황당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거기를 규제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음.
그래서 이런 약간 나비 효과라고 해야 되나?
나비 효과.
예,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퍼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시장에 혼란이 있을 때 오히려 같이 흔들리지 마시고 기준을 세워가지고 내가 한 단계 좀 더 앞으로 준비를 하셔서 내년부터 이제 오는 공급 부족에 당연히 전세 상승 올 거고, 그리고 내 집 마련이 더 어려워지는 건 맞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하셔야지 이후에 나 어떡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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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새 내 집 마련 고민하시는 분들의 말이 다 똑같아요. 나 이러다 평생 내 집 마련 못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 얘기 들으면 좀 마음이 좀 되게 무겁더라고요.
아. 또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아예 포기를 하고 그냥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아직은 조금 분위기가 이렇게 조금 조용할 때 조금 관심 있는 지역들 중에 약간 이런 식으로 사연 있는 매물 같은 경우는 눈먼 매물처럼 가격이 촥 나오는 물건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아, 어, 사연 있는 매물. 야, 현장 가서 보셔야 돼, 이건.
예. 네네.
네, 네이버에 안 나.
그래서 미리 준비하셔야지 이런 거는 정말 그래야 내가 한두 명 살 수 있는데 그 한두 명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은 진짜 1년 전부터는 진짜 준비하셔야지 제대로 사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네. 음, 음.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